이준호와 세영이 국민 배우로 변신했다. 이준호는 이세영은 이 분야에서 활동하는 배우 중 최연소다고 말했다. 이준호, 세영 영화제 초청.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는 배우로 거듭난 이준호와 세영. 그들의 이름은 이제 한국 영화계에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이준호가 세영에 대해 이세영은 이 분야에서 활동하는 배우 중 최연소라고 말했듯 세영의 나이는 어리지만 그녀의 연기력은 매우 뛰어나다. 영화제에 초청을 받은 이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다. 이준호와 세영은 처음으로 대중에게 얼굴을 알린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이다. 하지만 그들이 선택한 작품과 그 속에서 펼친 연기는 금세 그들을 국민 배우로 끌어올렸다. 이준호는 특히 섬세하고 강렬한 연기로 관객들의 심금을 울리는 반면 세영은 그녀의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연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영화제에서는 이준호와 세영이 주연을 맡은 최신작이 상영될 예정이다. 이 작품은 두 사람이 처음으로 함께 호흡을 맞춘 영화로 두 배우의 완벽한 연기 시너지가 돋보인다. 영화는 깊은 인간미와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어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기에 충분하다. 이준호와 세영의 연기 경력은 그들이 겪어온 고난과 도전의 연속이었다. 그들은 각각 다른 배경에서 출발했지만 뜨거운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 자리에 올랐다. 이준호는 연극 무대에서 출발해 점차 스크린으로 옮겨가며 자신만의 연기 철학을 구축했다. 반면 세영은 어린 나이에 영화계에 발을 들이며 나이에 비해 성숙한 연기를 선보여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이들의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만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과 연기에 대한 철학이 깊이 반영된 결과이다. 그들은 자신들의 역할에 깊이 몰입하며 각 캐릭터의 심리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이준호와 세영은 그들이 맡은 역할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때로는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다. 이준호와 세영이 함께한 이번 영화제는 그들의 연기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관객들은 두 배우가 선사하는 깊이 있는 연기를 통해 다시 한번 큰 감동을 받을 것이다. 이준호와 세영 두 배우의 빛나는 미래가 기대된다. 이준호와 세영이 국민 배우로 인정받으며 그들의 인기는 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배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다양하고 감정적입니다. 이준호와 세영이 국제영화제에 초청받았다는 소식에 팬들은 놀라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성공이 팬들에게 자랑스러움을 안겨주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준호와 세영이 단순히 배우를 넘어 영감을 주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두 배우의 역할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으며 그들의 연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이준호는 강렬하고 섬세한 연기로, 세영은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연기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팬들은 두 배우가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고 있는 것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준호와 세영이 국제영화제에 초대받았다는 사실은 그들이 세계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두 배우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또한 이준호와 세영의 향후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두 배우가 앞으로 어떤 작품에서 어떻게 활약할지를 기대하며 더 많은 명작들이 탄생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준호와 세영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감동적인 연기를 선보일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이준호와 세영이 어떻게 각자의 분야에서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여 국민 배우로 거듭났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의 연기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이준호와 세영 덕분에 많은 이들이 영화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고 다양한 감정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계속되는 성공이 기대됩니다.